오늘은 아름다운 정원 감상 왔습니다. 아주 절경이 금강산보다도 더 아름다워요. 아주 여기 연못이 있고 연못에도 고기가 삼십 센티미터짜리가 있다 그러시네요. 예, 그리고 보시다시피 지금 저게 아주 산화가 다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정말 괴암 괴석이에요. 철쭉꽃이 활짝 펴서 아주 눈을 맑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아주 철쭉꽃이 활짝 폈어요. 밑에는 자연석으로 띠를 둘렀습니다. 아주 대단한 절경입니다. 그러면 한번 위로 가볼까요? 여기도 소나무도 보통 백 년 이상 된 것 같아요. 아주 밑에는 전지를 하셨는데 지금 여기 할아버지가 위에 손이 안 닿아갖고 전지를 못하고 계십니다. 평생을 가꾸셨다 그러시네요. 아주 철쭉꽃이 활짝 펴서 마음마저 밝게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아주 대단합니다. 이것도 강돌인데 아주 괴암 괴석 같아요. 아주 뭐 대단합니다. 소나무도 밑에 지름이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데 키가 한 사 미터, 폭이 한 팔 미터 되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연못을 보겠습니다. 연-, 연못이 아주 천하의 절경입니다. 고기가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짜리가 있다 그러시네요. 여긴 개인 소유지입니다.
그러면 철쭉꽃이 아주 만개한 대로 한번 가보실까요? 이 자연석도 수석 같아요. 어떤 형상물이 있습니다. 동물 형상물을 나타내고 있어요. 아주 대단하군요, 유형이. 소나무도 밑에 지름이 한 사십 센티미터, 키가 한 오 미터, 폭이 한 십 미터 되겠습니다. 이 소나무도 밑에 한 사십 센티미터, 키가 한 삼 미터 오십, 폭이 한 십 미터 되겠습니다. 아주 잘생겼습니다. 백 년 이상 됐겠어요. 아주 주위에 자연석과 철쭉과 소나무가 어울려서 한 폭의 화 그림 같습니다. 요 소나무도 밑에 지름이 한 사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키가 한 오 미터, 폭이 한 십이 미터 되겠습니다. 아주 잘생겼습니다. 두 대로 올라가서 간간히 또 수석을 놓으셨습니다. 여기 연못도, 연못을 한번 볼까요? 연못도 아주 자연석으로 쌌습니다. 자연석으로 싸서 거기에 흰철쭉 영산홍, 자산홍을 심었는데 지금 한 심은 지 한 이십, 이십 년 이상 돼 갖고 완전히 어울렸습니다. 지금 여기 주인장께서 삼십 년 되셨다 그러시네요. 아우, 대단합니다. 한 폭의 꽃의 천국에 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철쭉꽃이 활짝 핀 전경도 오늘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형상 있는 이런 대단한 수석도 오늘 드물게 봤습니다. 소나무도 참 대단합니다. 위용이. 여기 군데군데 이렇게 자연석을 놨습니다. 여기도 자연석을 놨습니다. 자연석도 아주 좋은 자연석입니다.
여긴 또 의자를 놨는데 위험해서 또 밧줄로 놨습니다. 못 들어가게. 여기서 한번 볼까요? 아주 꽃의 천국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꽃이 많은 것은 처음 봤습니다. 꽃도 많고 소나무도 아주 오래된 소나무, 거기에다가 자연석과 수석도 어울리니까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또 보실까요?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주 꽃들의 장관을. 자연석을 놓고 여기는 해양목을 또 둥근 해양목을 심고 위에 철쭉을 심었는데 아주 눈이 부시도록 지금 활짝 폈습니다. 눈이 부실 정도입니다. 주위는 산새 소리만 들리고 있습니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아주 꽃의 천국입니다. 위에는 벚나무가 있고요. 또 단풍나무도 심으셨군요. 노무라 단풍나무가 있고 그 사이에 철쭉이 있는데 아주 색깔이 너무나 진합니다. 철쭉 색깔이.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연못을 보겠습니다. 얼마나 진한지 철쭉 색깔이 대단합니다. 작약도 꽃이 필라고 준비하고 있군요. 자연석도 아주 좋은 자연석으로만 쌌습니다. 아, 철쭉꽃이 이렇게 만개하니까 정말 아름답군요. 꽃의 천국에 왔습니다.
지금 걷는 것 자체도 아주 마음이 상쾌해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조그만, 여기도 가운데 이렇게 해놓고서는 철쭉으로다가 둘렸습니다. 그런데 여기 바깥 주인께서 노동력이 지금 딸리고 힘이 붙여서 가운데다 지금 꽃밭을 못 꾸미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여기에다가 상추도 심고 파도 심으셨네요. 여기에다가 정원만 꾸미시면은 아주 대단한 위용을 나타내겠습니다. 정말 천국에 와 있는 기분이에요. 이렇게 걷느라니 클래식 봄의 왈츠라도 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건물들은 다 비어 있습니다. 몇 년째 다 비어 있어요. 아깝습니다. 오로지 반기는 거는 강아지밖에 없군요. 이렇게 아름답고 좋은 곳이 비어 있다니 참 안타까울 뿐입니다. 오늘 꽃의 천국에 왔습니다.
여기는 또 자연수가 나오는데 아주 약수라고 그럽니다. 여기도 벚나무가 아주 듬직하게 서 있군요. 여기는 단풍나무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다시 볼까요? 저 아래로. 대단합니다. 말로만 듣던 꽃의 천국입니다. 꿈의 나라에 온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건물들은 다 비어 있습니다. 참 안타깝군요. 새들은 노래를 불러주고 꽃은 춤을 추고 있으니 바람이 불어서 완전히 천국입니다. 오늘은 꽃의 천국, 새들의 천국, 아름다운 곳에서, 정말 아름다운 곳에서 향연 속에서 즐거운 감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바깥 주인이 평생에 걸쳐서 이룩한 이 꽃동산이, 꽃의 천국이 사람이 살지 않는 곳으로 되어 있다니 참 신기할 뿐입니다. 오늘은 꽃의 천국에서 즐거운 감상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